안녕하세요. 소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저희 집 서열 일 위 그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나미예요. 가수 나미를 생각하셨다면 당신은 아재겠네요. 그녀는 두 번의 파양을 거쳐 네 살 성묘로 저희 집에 왔어요. 당시 저는 고양이에 대한 지식도 없었고 더구나 키우고 싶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았던 때였거든요. 그런데 어쩌다 덜컥 입양을 했어요. 갈 곳이 없다는 딱한 사정에 마음을 열게 된 거죠. 그런 그녀가 벌써 저희 집에서 산 지 칠 년 차가 되었습니다. 올해 그녀는 열한 살이 되었어요. 종은 터키쉬 앙고라로 보이긴 하는데요. 제 생각엔 하프이거나 코숏이지 않을까도 싶어요. 그런데 뭐 아무려면 어떤가요? 그녀가 무슨 종인지 같이 사는 저희는 아무 상관이 없더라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오른쪽 눈의 색이 서로 다릅니다. 왼쪽은 연한 하늘색, 오른쪽은 연한 노란색이죠. 이렇게 양쪽 눈의 색깔이 다른 것을 오드아이라고 하더라고요. 신비로운 눈을 가졌죠? 그녀가 우리 집 서열 일 위라고 하는 이유는 정말 까칠합니다. 까칠하기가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낯을 심하게 가리고 아이들을 좋아하지 않아서 손님 중에 아이가 있으면 어딘가에 숨어 있다 손님들이 가고 나서야 나옵니다. 처음 삼 년 동안은 우리에게 마음을 열지 않았어요. 편하게 누워있질 못하더라고요. 늘 어딘가 튀어나갈 것 같은 자세로 누워있었어요.
음, 남자를 무서워했고요. 그리고 밀대걸레 같은 긴 막대기를 너무 무서워해서 저희가 청소를 하겠다고 손에 밀대걸레라도 쥐고 있으면 엄청나게 예민해졌어요. 자주 사람을 할퀴고 이유 모를 하악질도 제법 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밤엔 또 저희하고 같이 자겠다고 방문 앞에서 계속 울고 또 문을 열어주지 않으면 심지어 문을 열어 제끼더라고요. 혼자 있는 걸 극도로 거부했었어요. 아직도 그녀가 마음을 열지 못했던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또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모르겠고요. 삼 년이 지나자 배를 보여주며 눕기 시작했고 애교도 좀 많이 부리기 시작하더라고요. 또 주변을 잘 살펴보고 제 곁에서는 잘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녀는 특히 제가 투병을 하는 기간에도 제 곁에 항상 있었거든요. 그때 그녀의 눈빛만 봐도 희한하게 위로받는 느낌을 받았어요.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눈으로 이야기하는 느낌이랄까요? 그녀는 다른 고양이들처럼 주로 낮에 낮잠을 자고 애교도 부리고 그루밍도 합니다. 밤에는 저희와 함께 자요. 그리고 빈궁이라고 하나요? 새침하고 도도한 그녀가 가끔 빈궁이 넘치는 행동을 하면 또 그게 그렇게 웃겨요. 그녀가 나이가 들면서 활동량이 많이 줄고 높은 곳을 점프하는 것을 머뭇거리는 횟수가 늘어나요. 가끔 실패도 하죠. 그리고 작년엔 처음으로 아파서 병원에도 다녔어요. 가족 모두 지극한 수발을 들었고 그녀가 더 이상 아프지 않기를 기도했죠. 아직 그녀는 까칠해요. 간혹 가족에게도 하악질을 할 때가 있지만 그런 그녀가 밉지는 않아요. 요즘은 반려동물들에게 정말 아낌없는 투자들을 하잖아요. 하지만 저는 비싼 장난감과 최고급 사료를 약속할 수 없어요. 그저 아프면 병원을 데려가고 굶지 않게 하고 혼자 있는 시간을 최소화해주고 좋아하는 습식 사료를 사서 주고 밤엔 같이 자주는 정도일 거예요. 하지만 적어도 그녀가 이 세상에 있는 동안만큼은 늘 함께 할 거라는 약속은 할 수 있어요. 늙고 병들어도 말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